1월 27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16회 치과의사 전문의 자격시험 1차 시험이 지난 19일 세종대학교에서 치러졌습니다. 이번 시험에는 308명이 응시했으며 결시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응시 과목은 응시생이 없는 구강병리과를 제외한 총 10개 과목으로 구강악안면외과, 구강내과, 영상치의학과 등입니다. 보건복지부가 국민들에게 치과의사 전문의에 대한 홍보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복지부는 치과의사 전문의 제도 안내책자 13,600부와 포스터 2,720부를 보건소 등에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책자에는 치과 전문 과목에 대한 소개와 치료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치과 임대 시 계약 기간에 따른 조건 등을 계약서에 명확히 기입해야 한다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은 건물주를 상대로 1억 원의 임대보증금을 반환해달라는 치과의사 A씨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대한치의학회가 제8대 회장 및 감사 입후보 등록을 위한 공고를 낸 가운데 3월 2일 후보자 등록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장 후보 등록을 위한 서류로는 등록신청서 한 부와 추천자 명단 한 부, 후보자의 이력서 등이며 감사 후보 등록을 위한 서류로는 추천서 한 부 이상과 후보자 이력서 등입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2차관이 지난 20일 서울대 치과병원 중앙장애인 구강진료센터를 방문해 구영 서울대 치과병원장 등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박민수 제2차관은 전국 14개의 센터 운영에 대한 건의사항을 청취하며 향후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경희대 치과병원이 경희기독치과 학생봉사단 CDSA와 치과 진료봉사를 펼쳤습니다. 이번 진료봉사에서 양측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스케일링과 발치, 보존치료 등을 제공했습니다. SIDEX 조직위원회가 최근 제6차 실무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SIDEX 2023에서는 기념품 가방 대신 전시상품권 3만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개최 20회를 맞이하는 기쁨을 모든 회원들과 나누는 한편 시덱스와 성장을 함께한 출품 업체들과도 혜택을 공유할 수 있는 기념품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365 바른약속 치과와 경남 장애인체육회가 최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기관은 장애체육인의 건강 증진을 위해 상호 협력할 방침입니다.
천안 쌍용종합사회복지관이 최근 지역치과 세 곳과 의료서비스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진료 협약에 참여한 치과는 연세 나은치과, SM 스마트치과, 이편한 용치과이며 이번 협약에 따라 치과 세 곳은 쌍용종합사회복지관의 종사자들에게 치과 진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플란트 치과 인천점이 2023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임플란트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플란치과 박성호 원장은 이번 수상을 계기로 환자 중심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대한치과 기공소 경영자회가 최근 정기 대의원 총회를 열고 제12대 회장 선거에 단독 입후보한 김용태 후보를 만장일치로 선출했습니다. 대전에 뿌리를 두고 있는 김 후보는 기공계 최대 현안인 기공수가에 대한 정상화에 전념하는 한편 치기업과 협력해 기공계의 발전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부산시회가 제40차 정기대의원 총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감사 보고와 학술 보고 등을 만장일치로 승인한 가운데 새 의장의 홍선아 회원, 부의장의 이선미 회원 등을 선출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osstemimplant.